따로. 아니 근데 빚보증을 서가지고 정말 뭐 이렇게 손해를 본 게 있어요?
네. 원래 그 빚보증을 자, 잘못 써서 이렇게 쪽파 탄 사람이 많잖아요, 한국에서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폐가 문제도 심하고, 그다음에 뭐 자기 친구 보고야 우리 친구 뭐 사업하자고.
어.
끄고!
근데 그 돈 가지고 그냥 완전히
어디?
많잖아요. 그래서 다른 사람 실은 불량자가 되고 그런 사람 좀 봤어요.
끄고!
그래서 너무 안타깝고.
한번 어, 어떤 한국 사람이 저한테 오백만 원 빌려달래요.
네. 네.
근데 저는 잘 모르니까 빌려 도와주고 싶었는데 그 주변에 있는 한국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그거는 좀 외국 사람한테 그 한국 친구한테 물어보는 것도 좀 그런데 외국 여자한테 그렇게 물어보는 거 이해가 안 간다.
찍었다?
그럼요.
그래서
내 얼굴 좋게 됐지?
못 주겠다.
완전히 좋게 됐구만.
여기 있는 사람 중에 아 나는
아, 좋아 버려.
어.
이 사람한테는
이거 화장해도 끝이 안 덮어지잖아.
그러시
그대로 눈 살아있잖아.
모든 사람들이 괜찮습니다.
누구? 한 명.
근데 오렌지 맛있다. 나 나는 바나나 맛이.
에바.
에바 뮤직비디오 갔습니다. 드라마 갔습니다.
찍어!
그래서 나의 생각 드라마 돈 많습니다.
이유가 있잖아요. 분명하게. 분명하게 이유가 있잖아요. 자, 에바 씨 누구에게 빌리겠습니까?
어, 압구정이에요.
씨. 오십만 원 빌려주시겠어요?
네.
네. 미애 씨 누구에게 빌리겠어요?
음.
사유리. 사유리 빌려주시고. 사유리 누구에게?
사유리 음, 없어요.
야, 역시 정리를. 예. 어, 바퀴벌레가 무섭다는 얘기가 있네요. 도미니크 씨.
미국에서 이런 본 적이 없는데 제가 가, 갑자기 제 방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큰데 여기 이렇게 이미 그거 있잖아요. 움직이고 있어. 근데 저는 못 만지니까 그 F키로 있어요. 근데 원래 그거 모기 건데 그거 뭐, 그거밖에 없으니까 계속 이렇게
왜 그래? 할머니 봐봐.
너무 길게 하는데 안 죽어요. 제가 어지러워요. 냄새 때문에.
나 이게 그러지 마 입어야.
냄새 때문에 어지러웠는데 아직 안 죽었어요. 결국 계속 계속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져.
맞아. 물처럼 배, 물처럼 배. 맞아, 맞아.
근데 아직도 안 죽어요. 그리고 못 만져요. 이렇게 뭐 신문이나 이렇게 두고 가고 toilet에서 flush하고. 네, 이렇게
아, 왜 코코만 찍어봐.
익사죠, 익사.
찍어! 빨리!
휴지로 이렇게
아.
아니, 그러면 살짝 잡은 다음에 발로
오늘 찍을 거냐?
있을 때는 항상 무서, 무서운 척 하지만 확 이렇게 참아갖고 머리까지 뜯어갖고
무섭 찍을 거야? 가봤다.
음. 바퀴벌레를
촬영을 갔었는데 어떤 아주머니 옷을 너무 이쁘게 입고 계신 거예요. 나 인사하고 할로 저요. 근데 브로치를 되게 특이한 브로치를 하셨더라고 가슴에. 어 브로치가 이쁘다. 근데 브로치가 움직여요. 어, 브로치인데 내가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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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지.
그러시더라고 아주머니 그게 바퀴벌레더라고요. 진짜 이상한 와, 살아있는 브로치.
크리스티나, 바퀴벌레 잡을 수 있어요?
아니요, 저만 무서워요.
왜? 잘할 것 같은데.
할머니 보나가 나한테 깜짝 놀라요.
아, 만약에 바퀴벌레가 여기 올라오고 있어요.
바로 옆에 있다. 어떻게?
너무 무서워. 다 따요, 다 붙인다.
가겠네요.
최재현 씨는?
응, 봐봐.
어, 어.
이나야, 밀양원에 가면 그 위에 문어발 있어. 어디에 있는지 알지? 할머니 이번 하지 마.
중국은 바퀴벌레는 아니죠?
그 할머니가 잔돌 얹은 위에 유리 이렇게 뭐 있고 그 위에 보면 문어발
그 중- 바퀴벌레 먹는 것도 있어요?
예.
그거는 문어발 줘야 되겠어.
그렇죠. 튀겨서 먹는데요. 그건 집에서 하는 바퀴벌레 아니고 따로
하나만 갖고 꼭 다 들었고.
식용으로 되는
있는 게 따로.
맞아, 맞아.
근데 크기가 크니까. 예.
바퀴벌레를 먹을 수 있대요.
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? 튀겨서 먹어요.
왜 이불을 이렇게 닫혀요?